대표님, 요즘 전기차 중고로 사도 되나요?
전기차가 이슈가 좀 많았잖아요.
네.
전 세계적으로 뭐 자동차 회사들의 움직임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.
네.
사실 전기차가 대세인 건 알고 있죠. 근데 여기에서 지금 사야 돼 말아야 돼, 이런 갈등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어, 최근에 조금 관심 있게 보는 전기차 있지 않으세요?
청라 화재가 있었지만 그래서 저렴해진 벤츠를 좀 보고 있죠.
실제로 이큐 시리즈가 네. 쭉 물량이 풀렸었어요. 풀리자마자 바로 재고 소진 끝. 그래, 벤츠가 저렇게 했으니까 할인을 많이 해서 엄청 저렴한 가격에 풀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실제로 근데 그렇진 않았습니다. 많이 풀었다라고 하기 좀 뭐하지만 뭐 한정돼 있으니까 바로 이 시리즈예요. 이큐에이 모델입니다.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제가 한 일 년 전인가 그때 봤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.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. 보조금 받고 뭐 한다고 해도 칠천만 원 훨씬 넘어갑니다. 자, 이 차량은 좀 특이한 이력이 좀 있어요. 이큐에이 이오공 에이엠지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 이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. 가격은 삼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. 전기차 치고 벤츠라는 브랜드 치고 가격대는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왜냐면 실내 구성이나 이런 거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거든요. 배터리 어떤 걸 썼냐 이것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충전량에서 저는 조금 망설여졌거든요. 이제 일 회 충전으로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그것만 어느 정도 해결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어, 그거 빼고는 전기차 시리즈 타시는 분들이 인정하는 게 승차감에서 진짜 일 등. 그리고 저는 이 차가 화이트 컬러였으면 별로였을 것 같아요. 원래 이큐에이가 화이트 컬러 제일 많거든요. 근데 저 이 컬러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한번 실내부터 한번 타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여기 에이엠지 패키지라 ambient부터 시작해서 이 조명이 기가 막힙니다. 야, 이게 실내 디자인 미치지 않았습니까? 송풍구부터 여기 ambient 이렇게 딱 돼 있는데, 일단 A클래스라는 게 제일 가장 낮은 트림의 차량이잖아요. 네. 이큐비하고 이큐에이하고 만약에 하신다는 분 계시면 저는 이거 하면 너무너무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비싸게 지금 이큐이가 육천만 원대 지금 중고차 아직도 형성이 돼 있거든요. 가격 안 내렸어요. 이큐에스가 거의 뭐 일억 가까이 되니까, 그죠? 원래 이큐 시리즈가 거의 다 대부분 사천만 원대에서 많이 하는데 이런 옵션도 되게 특이하고 삼천만 원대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와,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카메라도 화질이 되게 좋고, 컴포트 똑같이 스포츠 이것도 되고 계기판도 이거 바꿀 수 있어요. 여기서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똑같아. 그냥 내용기간 뭐 다를 게 하나도 없어. 뒷좌석도 A 시리즈인데 되게 작은 트림이에요, 여러분. 무릎 공간 이 정도 남아요.
이렇게. 그리고 또 차가 이게 타보면 안에 실내 공간 되게 잘 뽑았고 주차하기 되게 편하니까. 그래서 여성분들이 주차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주차 되게 좋고 전동 트렁크 이런 거 다 들어가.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케이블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, 조그만한 이제 공간까지 있고 생각보다 어, 좁지 않아서 어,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모듈이라던가 조그마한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, 여기가 엔진 자리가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. 엔진이 이렇게 따로 없고 따로 이렇게 좀 돼 있죠. 엔진 오일 안 넣어도 돼, 미션 오일도 안 넣어도 돼, 타이어라던가 와이퍼 뭐 이런 거 외에는 돈 들어갈 게 없는 거죠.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점이 너무 많죠. 차선 이탈하고 반자율주행, 긴급제동, 센서 라인 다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옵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면 감가 많이 돼서 되게 좋고, 하얀색보다는 저는 딱 오늘 이 차량을 추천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 오시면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겠고요. 사실 검수할 것도 거의 없어서 탁송으로 캐리어로 해서 받으셔도 되실 것 같고, 직접 오셔가지고 시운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언제든지 평일 주말 아무 때나 오셔가지고 예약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